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4장 9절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오늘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들은 오로지 삼가 조심하여 당신들의 눈으로 본 것들을 잊지 않도록 정성을 기울여 지키고 평생 동안 당신들의 마음 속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또한 그것을 당신들의 자손에게 길이 알리십시오. 우리는 성경을 공부하고 배우는 데는 익숙하지만 마음을 공부하는 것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잠언 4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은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마치 농사를 짓는 것처럼 관리가 필요하고 돌봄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성장하고 변화되어 궁극적으로 이르러야 할 곳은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언급한 대로 너희 안에 품어야 할 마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모든 일에 예수의 마음을 쫓아 행하는 데까지 이르는 것이 우리의 내적 성장의 목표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근본적으로 선하다 또는 악하다고 정의하는 철학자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어떤 상태에 있든 사람의 마음이 지속적인 관심과 관리를 통해 성장하고 발전이 일어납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네 마음을 힘써 지켜라 당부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사람이 소홀히 해서는 안 되고 지켜야 할 것은 마음이고 또 이 마음은 지킴과 관리를 통해 성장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지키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주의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실수하지는 않을지 체면을 살피거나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에 책잡힐 일은 없나 주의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과 달리 다른 민족과 다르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고 마음을 지킨다는 말의 의미는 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이것을 인식하여 삶을 살피고 생각을 규모 있게 하는 것이라고 성서학자들은 해석합니다. 우리 삶의 경계, 울타리를 세우는 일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요, 장차 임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자라는 자기 인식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모든 것이 가한 것 같지만 신령상의 유익을 가져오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들을 분별하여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율법, 계명이 단순히 삶을 통제하기 위한 규범이나 사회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에 다양한 방법으로 역사하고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말씀의 작은 것이라도 삶에 적용하기 위해 선택하고 또 따라가기 위해 살피는 사람은 영적인 생명이 풍성해집니다. 인생이 오리무중이 아니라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게 됩니다. 얼마 전 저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척 기뻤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저는 시간이 갈수록 성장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속 사람이 자라고 있습니다. 작년의 나와 올해의 나는 다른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마음의 크기가 자라갑니다. 주님의 말씀이 아침과 저녁에 교훈하고 생각을 만들고 뜻을 갖게 하니 마음이 향하는 방향이 좌충우돌, 동분서주, 우왕좌왕하지 않습니다. 생존하는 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도함 받고 말씀이 삶의 기둥이 되고 주춧돌이 되니 그 마음이 견고하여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내 영혼 안전합니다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지켜야 할 마음의 상태와 방향을 견고하게 하며 의식적으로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가운데 예수의 마음이 여러분 속에서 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우리 마음의 움직임을 살피는 지혜를 주십시오. 힘써 마음을 지키되 하나님의 뜻하시고 기뻐하는 길 위에 우리 마음이 머물게 하소서. 인생의 크고 작은 일들을 지나오면서 경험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 발걸음을 지키고 또 내 삶의 경계를 지킨 주님의 말씀과 계명을 내 자손과 그 다음 세대에게 전하고 나누는 것을 기뻐하고 이 일을 부지런히 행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온 교회에 복을 주시니 이곳을 출입하는 사람마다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임을 깨닫게 하시며 이곳에서 기도하면서 위로받고 이곳에서 예배드리면서 심령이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하소서. 사랑의 견고한 띠로 우리가 연합되게 하시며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의 삶과 태도를 보면서 배우고 따라가는 열심도 내게 하소서. 주여, 오는 주일에도 성령님이 우리 모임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 예배 가운데 역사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